안녕하세요. 진 중의 진, 진짜 중의 진짜 가수님을 소개하는 진중진TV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역시 뭐 말이 필요 없죠. 장구의 신, 국가대표 트롯 가수 가왕 박서진님 소식으로 가득 채워왔습니다.
아, 방송 시작하기 전에요. 늘 정말 아낌없는 사랑 보내주시는 우리 답별님들.
그리고 박서진님을 좋아하시는 모든 팬분들께 정말 감사하다는 말씀 먼저 드리고 시작해야 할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자, 그래서 오늘 밤 9시 50분 MBN 한일 톱텐쇼 70회에서 우리 박서진 님이 와, 그야말로 방송의 모든 재미를 그냥 혼자 다 책임졌다고 하는데요.
네, 완전히 핵심 인물로 대활약했다는 소식입니다.
맞습니다. 제가 살짝 들어보니까 귀여운 질투의 화신이 되었다가 또 환상의 파트너십을 보여주고 거기다가 모두를 깜짝 놀라게 할 반전 매력까지 선보였다고 합니다.
와, 진짜 종합 선물 세트네요. 한 회차에 이 모든 걸 다 보여준다니.
그렇죠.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본방송을 더 재미있게 즐기실 수 있도록 박서진님의 활약상을 저희가 미리 샅샅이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끝까지 집중해 주셔야 합니다.
이번 한일 톱텐쇼 70회 특집 주제가 바로 송게팅입니다.
네, 컨셉이 재밌더라고요. 각 분야 실력자들이 이제 색다른 짝을 이뤄서 무대를 꾸미는 그런 컨셉인데요.
여기서 아주 흥미로운 관계들이 막 펼쳐집니다.
그중에서도 가장 큰 화제는 단연 한일 일대가왕 전유진님하고 네, 유다희님의 역사적인 첫 듀엣 무대였죠.
아, 유다희님.
전유진님이 유다희가 Pretender를 부르는 걸 보고 반했다 이렇게 먼저 고백을 하고요. 유다희님은 또 전유진이 고3 때 가왕이 된 게 대단하다 이러면서 서로를 막 존중해 주니까 분위기가 너무 훈훈했거든요.
네, 두 분이 부드러운 키스를 해줘라는 곡으로 환상적인 하모니를 예고했는데요. 그런데 바로 이 순간, 이 훈훈한 분위기를 단번에 웃음바다로 만든 주인공이 있었으니 바로 우리 박서진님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laughs> 아니, 유다희님하고 구호즈 절친으로 유명하잖아요.
그렇죠. 동갑내기 친구.
근데 그 절친이 전유진님이랑 막 다정한 모습을 보이니까 그걸 지켜보던 박서진님이 툭 던진 한마디.
뭐였죠?
둘 잘해보세요.
아, <laughs> 정말 그 장면이 눈에 선하네요. 그 서운함과 질투가 섞인 말투.
네, 무대 위에서는 그 카리스마 넘치는 모습과는 완전 다른 인간적이고 귀여운 매력이 폭발하는 순간이었어요.
바로 이런 재치 있는 모습이 박서진님을 사랑할 수밖에 없는 이유 아닐까요?
정확합니다. 이게 그냥 단순한 농담을 넘어서는 거거든요. 경연의 그 팽팽한 긴장감 속에서 시청자들한테는 큰 웃음과 재미를 주는 뭐랄까, 관계성의 중심축 역할을 한 거죠.
아, 관계성의 중심축. 표현이 딱이네요.
네, 제작진이 괜히 깨알 티키타카를 예고한 게 아닙니다. 오늘 밤 박서진님과 유다희님의 케미, 이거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우리 답별님들은 박서진님의 이런 귀여운 질투 어떻게 보시나요? 댓글로 마음껏 표현해주세요.
네.
자, 이렇게 친구의 새로운 조합에 유쾌한 질투를 보낸 박서진님.
네.
그렇다면 정작 자신의 파트너와는 어떤 모습을 보여줬을까요?
그야말로 환상의 호흡 그 자체였습니다.
오.
박서진님의 송게팅 파트너는 바로 김미령님이었습니다.
아, 김미령님, 두 분이 어제 방송된 웰컴 투 찐이네에서 이미 인연이 있잖아요.
맞아요. MC랑 이모카세 셰프로 이미 만났었죠. 그래서인지 케미가 정말 남달랐습니다.
두 분이 함께 부른 곡이 우연이었는데요. 와, 무대를 그냥 뒤집어 놓으셨다고 합니다.
일단 등장부터가 시선을 강탈하는 커플 반짝이 재킷을 딱 맞춰 입고 나오셨어요.
네. 아, 비주얼부터 일단 한 팀이라는 걸 보여준 거네요.
그럼요. 비주얼뿐만이 아닙니다. 화려한 댄스 신곡을 선보이면서 그야말로 끼 폭발 무대를 만들었는데요.
와, 댄스까지.
그 열기가 어찌나 뜨거웠던지 스튜디오가 그냥 톱10쇼 클럽처럼 변해버렸다고 해요.
클럽이요?
네. 그래서 다른 가수들의 댄스 본능까지 다 깨웠다고 합니다.
와, 혼자서도 빛나지만 파트너와 함께할 때 그 시너지를 폭발시키는 최고의 팀플레이어임을 다시 한번 증명한 무대였네요.
그렇죠. 오늘 밤 안방 1열에서 다 같이 톱10쇼 클럽 즐길 준비 되셨죠?
준비됐습니다. 자, 그런데 이렇게 환상의 팀워크를 자랑하던 두 사람이 개인전에서는 운명처럼 라이벌로 만났습니다.
네.
여기서 또 한 번의 반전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게 정말 드라마틱하죠. 김미령 님이 먼저 박서진 님을 대결 상대로 지목했는데요.
아, 먼저 지목을 했군요.
네, 그만큼 박서진 님의 실력을 인정한 것이겠죠. 김미령 님은 밤차라는 곡으로 아주 얼큰한 락소울을 선보이면서 기선제압에 나섰습니다.
와, 분위기가 한껏 달아올랐겠네요. 모두의 시선이 박서진님에게 쏠린 순간, 과연 어떤 무대로 맞섰을까요?
박서진 님의 선곡은 바로 나도 한땐 날린 남자였습니다. 그리고 이 무대를 통해 모두의 예상을 그냥 완벽하게 뒤엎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떤 모습이었는데요?
바로 반전의 섹시미입니다.
섹시미요? 박서진님한테서요?
네, 평소에 그 유쾌하고 에너지 넘치는 이미지 있잖아요.
네, 있죠. 장구 치실 때 그 파워풀한 모습.
그거랑은 그냥 180도 다른 사람을 막 끌어당기는 매혹적인 카리스마로 무대를 완전히 장악했다고 합니다.
와. 아니, 한 회차 안에서 귀여운 질투남이었다가 유쾌한 댄스 파트너였다가 이제는 매혹적인 솔로 아티스트의 모습까지 도대체 박서진님의 매력의 끝은 어딜까요?
정말 한계를 규정할 수가 없는 팔색조 아티스트입니다.
박서진님의 새로운 섹시미, 우리 답별님들 마음에는 벌써 불을 지폈을 것 같은데요.
이건 무조건입니다. 오늘 밤 방송에서 그 치명적인 매력을 직접 확인하셔야 합니다.
아, 정말 기대됩니다.
오늘 이렇게 살펴본 것처럼 박서진님은 한일 톱텐쇼 70회에서 유쾌한 친구, 환상의 파트너, 그리고 매혹적인 경쟁자의 모습을 모두 보여주면서 재미와 감동을 다 책임진 그야말로 핵심 인물이었습니다.
그야말로 프로그램의 서사, 무대의 완성도, 심지어 예능적인 재미까지 모두 책임지는 multi-tool player라고 할 수 있겠네요.
완벽한 표현입니다. Multi-tool player.
네.
오늘 밤 9시 50분 MBN 한일 톱텐쇼 박서진님의 이 대활약 절대 놓치지 마세요.
본방사수는 필수입니다. 그리고 방송이 끝나고 나면 저희 진중진 TV가 더 생생한 비하인드 소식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네, 많이 기대해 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우리 박서진 가수님의 빛나는 소식 앞으로도 계속해서 가장 빠르고 깊이 있게 전해드릴 것을 약속드립니다.
감사합니다.